안녕하세요, 그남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바로 브로테이토의 군인 캐릭터 할 건데요. 이 캐릭터 가만히 서 있을 때도 50% 데미지, 가만히 서 있을 때 50%의 공속, 플러스 10의 공격, 10의 속도 플러스 20의 뭐 그런데 이동하는 동안 공격할 수 있도록 무조건 가만히 서서 두드려 맞아야 된다는 것 같아요. 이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SMG 들고 위험 난이도 1 갑니다. 스트리머 5단계는 근데 그냥 저게 위험 난이도들 있잖아요. 저 난이도들은 다 나중에 하나씩 다 깰 거예요. 하나씩. 단계를 하나씩 올려서. 다 유튜브 컨텐츠로 쓸 거다 이 말이라는 거죠. 처음부터 5단계를 깨버리면은 유튜브 컨텐츠 쓸 게 5개나 줄어들기 때문에 네, 천천히 가겠습니다. 그리고 생명 홍침 먹어주고 방어구 찍어주고 SMG도, SMG 표창 먹어볼까? 총 말고 표창도 가능한가 이 친구? 뭔가 표창 군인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니야, SMG 가자. 하던 거 할게요. 군인이잖아. SMG. 그래, SMG 가자. <laughs> SMG 가겠습니다. 점잖은 외계인 잠그고 바로 가자. 근데 이 친구는 가만히서 이렇게 때려야 돼서 뭔가 좀 그래. 움직이지 말아야 되는 그런 방구석 같은 느낌? 초족초족촉촉촉 초족촉촉촉 그런 느낌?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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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를 모아서 잡아 이렇게. 초반이 조금 그렇다. 세긴 센데 뭔가 그래. 이거 수학 먹어주고 점잖은 외계인 먹어주고 초기화. 초기화. 권총으로만 해도 재밌겠다. 이거랑 슈레더 챙겨주고 충식한 챙겨주고 바로 이동. 잠가주고 이동이지 참. 챙겨주고가 아니라. 그러니까 무조건 가만히서 때려야 되는 거네. 이거 보스 잡을 수 있을까? 보스 못 잡을 것 같은데? 어려울 것 같은데 보스. 어우, 세긴 해. 아니, 세긴 해. 넉백도 있고. 넉백으로 밀어내면서 잡아야 되는구나. 넉백이 막 엄청 심하네. 지금 보니까 몬스터가 막 밀리는데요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있으면은 다 밀어내 엄청. 이 밀어내는 걸로 잡아야 되네. 거의 오버워치 솔저인데 그냥? 무엇을 포착했다 하면서 막 열심히 때리는 그 솔저 같은 느낌이에요. 다 사줘야 되는데요? 돈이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요거랑 요거 사주고 나머지 두 개는 잠그고 초기 한번 해주고 이동할게요. 다 사주고 싶었어 방금. 근데 이거 kiting 해야 되네. Kiting. Kiting. 그렇네. Kiting이 답이네. Kiting. Kiting을 해야 되네. Kiting하면 쏘네. Kiting. Kiting을 해야 된다니. 내가 롤에서 하던 kiting을 여기서 하게 될 줄이야. <laughs> 아니, 이런 kiting 캐릭터라니. 마냥 좋은 게 아니었어. 핵불편해.
센 건 인정하겠는데 kiting 해야 되는 게 너무 귀찮네. 재활용해주고 공격 치명타율 하나 챙겨주고 두 개 챙겨주고 초기화 SMG 챙겨주고 슈레더 챙겨주고요. 바로 이동. 일단 무기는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kiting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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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ing. 그렇지. Kiting 열심히 해주고 있어. 아, 안되겠다. Kiting. 아, 손목 나가겠는데 kiting 하다가? 조금 쉽지 않아요. 그냥 여 태어나는 곳 가가지고 이렇게 미리 대기 타야겠어. 그치, 남자답지가, 아, 근데 남자답지가 않다니. 그러면은 모든 원딜러 선수분들한테 지금 사과해야 되는 겁니다. Kiting 하시는 우리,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프로 게이머 선수분들한테 사과하세요. <laughs> Kiting은 원딜의 정석이죠. 원딜의 정석. 자, 체력 먹어주고 원거리 데미지 먹어주고 재활용기계 너무 좋죠. 재활용하면은 재료를 더 얻습니다. <laughs> 사과. 겁나 웃겨. 괜찮습니다. <laughs> 너무 웃겨. 아, 근데 너무 깨작깨작 때리는 거는 진짜 성에 안 차. 가까이 붙어서 이렇게 와닥 와다다닥 와다다닥 때려줘야지. 그러니까 남자답게 몬스터를 열심히 이렇게 모으고 모아서 한 방에 터트리는 이 속 시원함. 아, 이거지. 다 모아서 한 번에 이렇게 와다다다 와다다다. 이게 군인 하는 맛 아닙니까? 이게. 이게 군인 하는 맛이지, 이게. 호도 호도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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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다도. 그렇지, 이 맛이지. 아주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어우, 달다 달아. 좋아, 좋아. 공격 속도 더 늘려줄 필요 없고 행운 하나 찍어주고 치명타 먹어주고 소모품 먹어주고 생명 훔침 하나 있으면 좋으니까 이거 챙겨주고 초기 한번 해주고 요거 재생 생명 훔침 있으니까 재생 하나 먹어주고 초기화, 아, 초기화래. 바로 이동. 확실히 어려운 난이도를 막 5까지 올려서 하다가 지금 좀 낮은 난이도로 하니까 쉽다, 쉬워. 쉬워, 쉬워. 지금 애들도 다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빙빙 돌아서 모아준 다음에 와다다다. 그렇지. 와다다다. 그렇지. 와다다다다다. 그렇지. 요 맛이거든요. 이 몬스터 몰아잡는 요 맛. 어우, 상자 너무 좋고. 어차피 저거는 끝나면 알아서 저한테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상자니까 굳이 먹으러 안 갈게요. 이게 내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은 소중하다고. 너무 쉽게 깨겠는데 이거.
쉽다 쉬워. 수확 먹어주고 회피 하나 챙겨줄게요. 회피 하나 챙겨주고 포탑 챙겨주고 데미지 그렇고 생명 훔침 회피 방어구가 없는데 회피는 너무 많아지는데 이거? 일단 생명력 훔침 챙겨주고 초기화 점잖은 외계인 먹어주고 바로 이동. 쉽다 쉬워. 뭐야, 어디 갔어 저 큰형님들. 아니 큰형님들 왜 이렇게 약해? 뭔가 많이 달라졌는데? 제가 알던 큰형님들은 이렇게 약하지 않은데? 막 뒤지게 두드려 패도 안 죽는 게 큰형님들인데 여기는 왜 이렇게 약해? <laughs> 역시 위험 난이도 차이인가? 아니 위험 난이도 차이가 이렇게 심해? 이건 좀 너무하잖아. 위험 난이도가 이렇게 차이가 심하다고? 홀리 째끼 째끼. 이건 금방 깨겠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다 잡아버려. 목표를 포착했다. 빠다다. 근데 모두가 그 생각을 할 거야. 이 군인이라고 하고 이 캐릭터를 보는 순간 솔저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을 거야. 치명타를 먹어주고요. 위험한 토끼 먹어주고 방어구 챙겨주고요. 초기화 범위 챙겨주고 생명력 훔침 적이 더 많이 나온다. 수확이 떨어지는데 이거 가져가면 좋긴 할 것 같긴 하지만 이동해줄게요. 자, 9웨이브입니다. 여기는 몬스터들이 많이 나오는 웨이브, 항상 누누이 제가 말하는 웨이브지만 여기는 별거 없죠. 지금 더 별게 없어졌어요. 제가 너무 세져서 더 별게 없어졌어. 두 권만 나와도 참 쉬울, 그러니까요. 두 권 진짜 나는 이 SMG를 들고 있으면은 두 권을 정말 애타게 찾아요. 행운 늘려줘야겠다. 두 권 찾으려면. 행운 늘려주고 두 권 찾아주도록 할게요. 요즘에 그거를 못 만나고 있어요. 그 발전기라고 하는 아이템 있거든요. 그 삭제됐나요? 아이템? 너무 안 나오는데? 발전기? 그 이동 속도를 늘리면 데미지 늘어나는 그 아이템인데 발전기라는 아이템이 요즘 하도 안 나와서. 그쵸, 있죠. 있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지금 몇 판을 했는데 한 번도 못 봤어. 그래서 그거 좋아하거든요. 데미지가 갑자기 확 뻥튀기가 돼가지고 달라지는 데미지를 보는 맛이 있어. 관통 데미지 요거 미리 챙겨줄까? 공짜로 나왔으니까. 수확 하나 챙겨주고 원거리 데미지 하나 챙겨주고. 오 뭐야, SMG랑 슈레더 왜 이렇게 잘 나왔어? 생명 훔침도 나오고. 벼락. 커뮤니티 지원. 이거는 스트리머를 위한, 내가 스트리머다 하면은 그냥 보고 그냥 고민하지 마. 바로 사세요. 이거는 모든 적이 많을수록 공격 속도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냥 내가 뭐 다른 걸 하고 있었어도 내가 스트리머다 싶은 사람은 저거 사야 돼. 커뮤니티의 지원은 필요하다.
저는 모든 캐릭터를 하더라도 커뮤니티 지원만큼은 무조건, 무조건 먹을 겁니다. 저게 이제 아마 안 나오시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스트리머라고 하는 캐릭터를 클리어 하시면은 나오는 언락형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저거 가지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은 스트리머 캐릭터 꼭 언락하세요. 언락하시고 클리어를 한번 하시면 돼요. 언락하고 클리어하면 되는 거지? 언락하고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재밌어요, 스트리머 캐릭터. 근데 좀 뭐라 그래? 좀 어려워. 돈을 막 함부로 써도 안 되고 함부로 모아도 안 돼. 스트리머 캐릭터는. 그게 좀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가만히 있었을 때 공격 속도 증가 그런 것도 먹을 걸 그랬나? 근데 공속은 필요가 없어서 안 먹었는데 바리게이트 같은 거 나오면 먹을게요. 가만히 있을 때 방어력 증가, 데미지 먹어주고 방어구 먹어주고 위험한 토끼 상점 한번 재활용 이렇게. 오, 방랑하는 못 너무 좋아요. 적들을 느리게 만드는 거고요. 다이너마이트 데미지 증가, 초기화, SMG 그늘, 이거는 다 챙겨줘야 돼요. 요거 챙겨주고 요거 챙겨주고 슈레더는 되어 있으니까 두 개만 더 잠가주고 갈게요. 가만히 아이템들 필수 구매. 그러니까요, 이 친구 지금 가만히 아이템들 필수 구매여서. 근데 지금 제가 가장 가지고 싶은 거는 시프트 그거예요. 시프트의 유물인가? 그걸 진짜 너무 갖고 싶어요 지금. 시프트의 유물이라고 가만히 있으면은, 가만히가 아니지, 이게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모든 요 재료들을 다 끌어모으는 아이템이거든요. 시프트의 유물 너무 가지고 싶어요. 이거 일일이 주스러 다니면은 몬스터를 못 잡아. 그 쉬프트 유물 하나 딱 나와주면은 가만히 있어도 돼서 굉장히 좋을 것 같단 말이지. 근데 지금 범위도 늘어서 많이 안 움직여도 되긴 해서 좋긴 한데, 그래도 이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고 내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가지고 싶어. 줘. 나와줘. 땡, 나 저거 줘. 사줘. 광속 후드티가 최고라고? 광속 후드티가 뭐지? 일단 위험한 토끼 또 먹어주고, 데미지, 행운 챙겨주고, 초기화, SMG 잠가주고, 초기화. 일단 행운을 더 늘려줘야 되나? 후드티가 뭐였죠? 후드티가 뭐 늘려주는 거였던 것 같은데 공격속도 늘려주는 거지 않았나? 후드티가? 기억상으로는 좀 그런데. 근데 이거 넉백 대박인데?
어우, 일단은 너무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위험 난이도가 낮아서 그런지 쉬워, 클리어가. 다른 것들에 비해서 더 많이 안 움직여도 되고, 나중에 이제 위험 난이도 5를 클리어할 때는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이제 위험한 아이템들로다가 이제 게임을 클리어하라 그러면 이제 진짜 어려워지는 거야. 머리 아파지는 거지 이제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근데 지금은 너무나도 잘 잡고 있다. 보이시나요? 요런 게 가능하다 이런 거지. 근거리 데미지, 왜 근거리 데미지가 나와? 일반 데미지가. 범위 증가 뭐야 이거? 범위 증가? 궁금하니까 먹어봐야지. 로켓 런처 너무 좋은데 안 먹을 거예요. 수학 먹을 거고. 자경단의 반지 데미지 증가니까 먹고, 초기화. SMG는 잠가주고, 이상한 유령 먹어볼래. 초기화. 그리고 원거리 이거 데미지 바로 이동. 자, 체력이 1이지만 자, 어차피 그거 있을 거란 말이죠. 때릴 때마다 체력 회복 있을 거예요. 공격 시 체력 회복. 죽지 않지. 그렇지. 원래 잘 안 먹습니다, 유령. 왜냐면은 유령 먹었다가 개복치 끔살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어서 잘 애용하지 않는 아이템이에요. 체력이 1로 태어나는 대신에 최대 체력을 늘려주는 건데 그 도박수나 다름이 없어서 갑자기 죽어버리면은 13웨이브까지 왔는데 너무 시간이 아까워. 또 깨야 되잖아. 귀찮습니다. 똑같은 거 또 하기. 그렇다고 똑같은 걸 또 안 할 수도 없어. 근데 이거 진짜 좀 위험한데 이젠? 아니, 이 캐릭터 살짝 어려운 캐릭터였네. 돌진하는 형들은 안 밀리니까. 총알도 피해줘야 되고. 범위 완전 마스터인데? 원거리 행운, 범위 뭐야 이거? 바사 잠가, 초기화, SMG 잠가, 초기화, SMG 잠가, 뭐야, 초기화. 이거 뭐야 이거. 나 지금 몇 개 먹은 거야? 토끼 3개나 먹었네요. 재료를 지금 몇 개를 본 거야? 대박이네. 일단 너무 잘 잡으니까 데미지도 나쁘지 않고 애들 모아서 잡아도 되고. 근데 일단 보스를 어떻게 잡을까가 살짝 걱정이네. 멈췄다 뗐다 멈췄다 뗐다를 반복해야 되니까.
움직이면서 무빙샷으로 잡아야 되는데 kiting식으로 잡아야 되니까 원. 돈 먹으러 움직일 땐 공격도 못해 심지어. 와, 역하다 역해. 시프트의 유물 주세요. 시프트의 유물 주세요. 돌탄과 시프트의 유물 주세요. 돈을 못 모아. 돈을. 재활용. 오, 뭐야, 왕관. 다 사야 되는데 이거? 초기화, 범위, 치명타, 초기화, 초기화, 범위. 아, 획득 범위는 이제 필요 없지 뭐. 이동. 아, 일단 제가 범위를 너무 많이 먹어서 범위가 굉장히 길거든요 지금 공격 범위가. 거의 돈 먹으러 이동하는 수준이라 지금. 아니, 많이 세기도 해 내가 지금. 잘 컸어. 살짝 잘 큰 우르곳 같은 느낌이야. 미니언을 학살하는 듯한 느낌? 롤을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모두가 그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잘 큰 우르곳의 미니언 먹방. 얘를 잡아야 되는데. 그렇지. 상자는 중요하니까요. 아, 잘 잡는 건 좋은데 돈을 줘, 돈을. 돈을 못 잡네. 수염 달린 아기 좋죠. 바로 사용. 이동 속도 뭐 하나 먹어주고. SMG 너무 잘 나왔는데 예쁘게 나왔어. 다 사줘. 초기화. 초기화. 또 초기화. 지금 초기화 3번씩 할 수, 뭐야, 한 번 더 할 수 있어? 요거 공격 속도 좀 떨어지는데 뭐 공격 속도 너무 마이너스인데 지금? SMG 챙겨주고 공격 속도 챙겨주고. 이거는 이렇게 두 개 챙겨야 될 것 같네요. 바로 이동. 그러니까 챙길 건 챙겨야 돼 빠르게. 어딨어? 어서 나와. 여기서 나와? 이게 바로 대기샷. 자, 어서 나와. 여기서 나와? 이게 바로 대기샷. 근데 지금 이제 <laughs> 수염 달린 아기도 나와서 굳이 이제 그것도 필요 없어졌거든요. 관통도 굳이 필요 없어졌어요. 수염 달린 아기가 관통을 대신해주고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잘 잡아요 지금. 못 잡는 게 없어. 형님들도 잘 잡고 강화된 애들도 잘 잡아요. 다만 내가 못하는 거 하나는 아이템을 먹는 거야. 아이템 먹는 거 빼곤 다 잘하고 있어요.
체력 좀 빨려도 되니까 아이템을 일단 줍고 가만히. 이거 맞아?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재활용, 원거리 데미지. 자, SMG 배너 초기화. 위험한 토끼 너무 잘 나오는데? 치명타율 초기화. 방어구. 방어구 지금 이거 챙겨줄게요. 방어구. 자경단에 반지 하나 더? 굳이? 이건 좀 그런데? 바로 이동. 몬스터 좀 몸머리를 하고 잡읍시다. 지금 이거 kiting만 해도 너무 잘 잡는데요? Kiting, kiting, kiting. 귀찮아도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laughs> 공격해가면서 이걸 먹으려면은 이거 근거리 무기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근거리 무기는 거의 못하겠는데 이거? 군인으로? 완전 헬인데? 근거리 무기. SMG 금지. 그러니까 이거 SMG를 안 써야 될 것 같은데? 저는 SMG가 게임 클리어하기 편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SMG 안 쓰고 다른 걸로만 해도 좀 빡센 무기로 깨야, 그쵸? 빡센 무기로 깨야 재밌긴 한데 너무 어려워지니까 게임이. 저격총. 저격총 좀 재밌긴 하겠다. 이거는 군인이랑 좀 잘 맞지 않을까 이거? 이거 써봐야겠다. 저격총. 돈 모아서 저격총 쓰겠습니다. 위험한 토끼 너무 잘 나오는데? 이제 필요 없어. 공격속도, 치명타율, 범위 요거 가져갈게요. 두 개 이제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저격총이 최고의 무기라고 배웠다고요? 아, 그래요? 누가 그런 거 가르쳐줘요? 저는 몰랐는데. 저격총 엄청 좋아 보이진 않던데 공격속도가 너무 느려요. 저거. 아, 비밀이에요? 아, 그렇군요. 여튼 저격총 저는 좀 불호해요. 그러니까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은 느낌? 저는 완전 SMG처럼 공속 빠른 걸 좋아해서 공속 빠른 게 데미지가 좋아지면 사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SMG는 사기다라고 지금 자칭, 칭하고 있어요. 공속이 느린 저격총은 좀 별로 내 취향이 아니다. 공속은 빨라야 제맛이지.
다른 특수기능 없이 잡몹 처리. 아, 그런 건 있긴 해. 그 저격총이 때리면은 주변에 뻥 터지면서 주변까지 다 정리를 해주는 건 있어서 그건 있지. 그건 인정하지. 일단 데미지 먹어주고, 초기화, 치명타율 먹어주고, 요거는 결합하고 저격총 써. 저격총 왜 이렇게 비싸? 아니, 이거 결합하면 사질 줄 알았는데 저격총 안 사지네? 아니, 괜히 했잖아. 쿠폰 하나 더 먹어주고. 아이, 열받네. 이것도 잠가주고. 됐어. 이거 다 잠가서 돈 또 더 모아줄게요. 아니, 이거 좀 그렇네. 도탄 하나 달면 더 좋고. 아, 그렇긴 하겠네. 돌탄 있잖아, 돌탄. 한번 튀기는 거. 그거 하나 먹어주면은 뭐 나쁘진 않네. 근데 저격총이 뭐 잘 나오는 아이템이냐고요. 저거 잘 안 나와요, 저거. 몇 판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아이템인데 저거. 잘 안 나옵니다. 한 판에 하나 나오면은 잘 나온 거지 뭐. 두 개 먹으면은 진짜 잘 먹은 거고. 제가 저거 저격총 두 개까지는 먹어봤는데 세 개 이상은 안 먹어지더라고. 안 나와. 나와야 먹지. 근데 일단 저거 저격총 지금 비싸거든요. 600원짜리라 돈을 좀 많이 모아줘야 돼요 지금. 저 형들 나 돈 좀 줘. 야, 뒤져서 나오면은 10원당 한 대다. 빨리 빨리 돈 안 뱉어? 나 지금 돈 벌어야 된다고. 어? 형들 빨리 돈 좀 뱉어봐. 나 살 거 많아. 좋아 좋아. 공속 이거 재활용. 공속 먹어주고. 자, 저격총, 슈레더, 토닉 끝났어. 더 사고 싶은데 초기화는 해도 하나 더 나왔다. 나오긴 나오네요. 지금 행운 45인데 상점 20 웨이브에 저격총이 2개가 나오긴 했지만 하나밖에 못 먹었다. 너무 비쌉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보스 잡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군인 가자. 가만히 있으면 공격할 수밖에 없는. 자, 이것이 kiting이지. Kiting, kiting. 아니, 세긴 세. 안 센 건 아니야. 세긴 더럽게 세. 죽어. 죽어. 빨리 죽어. 그렇지. 클리어. 군인 이렇게 클리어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굉장히 쉽죠. 방사능 런처. 뭐야, 방사능 런처는. <laughs> 아니, 이런 무기도 있어요? 방사능 런처? 처음 보네. 발사체는 타격시 폭발합니다. 아, 이거 재밌다. 이거 나중에 먹어보고 싶다. 방사능 런처. 런처 쓰레기라고요? 아, 그래요? 이거 개쓰레기구나, 이거. 아, 방사능 펀치가 최고고, 펀처? 펀치 맞죠, 저거? 네, 여튼 나중에 다른 캐릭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